만나볼게요. 7320님이 어제 아침 번호 들으면서 청취율 조사 기간이 또 다가왔구나 하고 모르는 번호도 다 받았거든요.
네, 가자 그랬어.
어.
올해 미수하잖아.
언니 저기 봐요.
하시시는 인터뷰에 애정 나만 아는
벌써. 은행나무.
그리고 이제
일단 우리 네 명이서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기회가 진짜 소중하고.
잡채를 먹고. 어, 그러자. 가봅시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또 딱 맞는 게 좋긴 한데.
딱 맞아야 돼.
맞아, 여자애들.
여자애들 넘어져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라부부 이거. 와, 너무 이쁜데? 봐봐요, 언니. 아, 너무 귀엽다.
귀엽네.
이거 어떡하냐? 어. 아차.
고생 많이 했네, 강동생.
두껍다, 그치?
어, 두껍네?
<clears throat>
내 사이즈 안 맞아.
찐 너무 작은데?
어, 작아.
밀리터리도 있네. 귀여워.
몇 살이에요?
어.
How old baby? 응? 한 살?
한 바퀴 돌고.
두 살?
근데 이거 괜찮다.
응, 괜찮은데?
9,000원씩 있을 때 해줘.
9,000원이야?
몇 개 없어.
7,000원.
다 13호까지밖에 안 나와요?
18,000원.
하나 사두면 진짜 2, 3년 이런 바지는.
음.
이 가격을 못 받으니까.
아니야, 많이 차이 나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귀엽다.
시연이 속이 좋아해요?
하나.
양말 사러 가.
아. 오, 괜찮아. 귀여워, 언니.
귀엽지?
응. 하진이?
18,000밖에 안 해. 어, 하진이.
너무 귀여운데?
18,000원.
어.
소연이도 하나 해. 이거 세트네.
소연이 거 너무 많이 샀어. 귀엽다, 이거. 음. 오, 완전 싼데? 어.
봐봐, 사람이 화장실 가는 걸 잊는다니까.
아, 나도 그래. 나도 아, 반찬 가게.
반찬 가게야.
저기 만두집 있긴 하다. 빠지는 것 같아. 딱이다. 어.
내가 먹으면 좀 무거운 느낌이 좀 텁텁해서 싫어하거든요.
언니, 남산타워다. 어, 너무 좋은데?
이것도 한번 영업을 당할 우리 규남 씨가 약간 요정 같은 느낌이지.
우와.
그리고 금기 구독자분들 중에 그 남성분들.
지금 딱 하기 좋은 날.
맞아. 아, 예쁘다. 카페 가자. 아니, 너무 좋아. 음. 뭐야, 이게? 요즘 잘 먹지?
응.
응.
그래도 요즘 꽤 잘 먹어.
그러니까. 아, 진짜 시기가 있는 것 같아.
응. 진짜.
그냥 돌리려고 했네.
그거는 그냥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어, 그게 겉에가 면이 있잖아. 면이 뒤집으면은
어. 네. 네. 아, 지역 화폐 되는구나.
어, 지역화폐 되네?
아, 좋다.